안녕하세요. 오늘은 뭐 먹지 하다가 돌솥밥이 땡겨서 울주군청 뒤 둥글간을 찾았습니다. 점심 특선 메뉴 영양 돌솥밥, 곤드레밥 주문하였습니다. 오, 개그맨 김영철 씨도 다녀갔네요. 사인도 보이고요. 참, 후식으로 식혜도 있습니다. 셀프니까 잊지 말고 꼭꼭 챙겨 드세요. 챙겨주진 않더라고요. 셀프예요, 셀프. <laughs> 반찬들이 맛있어 보이죠? 군침도입니다. 짜잔! 영양돌솥밥, 곤드레밥, 도토리묵, 고등어 조림, 도라지 생채, 잡채, 된장찌개, 보삼 등등. 먼저 영양돌솥밥 그릇에 옮겨 담습니다. 누룽지에 숭늉을 붓습니다. 배고프다. 밥 먹자. 보글보글 된장찌개 십 점 만점에 십 점! 아, 영양돌솥밥 한 입, 잡채도 한 입, 고등어 무조림은 찐맛, 보삼도 한 입. 아, 된장찌개는 쫄아야 제맛이죠. 우리 밥 먹고 드라이브하고 커피 마시러 가자. 후식으로 누룽지는 필수. 누룽지 박박 긁어서 누룽지 한 입, 된장찌개 한 입, 꿀맛. 천고마비의 계절, 고독 씻기 좋은 곳. 문수로 마로니에 길을 걸었다. 단풍잎이 곱게 물들고 단풍이 떨어지는 날 또 걸어봐야지.